참 제가 이 문재인이 여러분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그 불에 타 아, 숨진 이 공무원, 그 다음에 월북자라는 억울한 누명까지 쓰고 있는 이 공무원의 아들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보낸 거죠. 아, 대통령님, 뭐 우리 아버지 이렇게 억울하게 죽었는데 나라는 우리 아버지를 살리려고 애를 썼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밧줄에 묶여가지고 여섯 시간을 배에서 뭐 빠지고, 그러니까 그 죽기까지의 그 마흔 몇 시간이라는 거는 악몽이었을 겁니다. 거기다가 총알을 열 발을 그냥 난자를, 난사를 했으니 그 한 발을 맞아도 힘든데 열 발을 맞으면서 죽어가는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고통이 대단할 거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석유를, 기름을 발라가지고 불태워 죽이고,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정말 설사 월북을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 월북했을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 하더라도 월북 의사를 밝히고 걔네들이 월북자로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북한 애들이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그럼 구해내야 되는 거고요. 그 사람의, 그 공무원의 이 한에 대해서 정말 포한이 맺히지 않도록 국가는 최단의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금 내고 지금 이렇게 세금 뜯기고, 어, 문재인이 어? 청와대 안에서 정숙이랑 같이 좋은 옷 입고, 어? 정숙이 얼굴이야말로 제가 보기에는 매일매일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주름살도 없어지고 있고, 그러고 보니까 전 진짜 이 박원순이 진짜 뻔뻔하지 않습니까? 저는요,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빚을 남겨갖고 다 갚았어요. 왜 그러냐? 저희 아버님을 너무 존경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주변에 갑자기 남편이 사고로 죽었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 남편한테 돈을 이렇게 꿔줬다 저렇게 꿔줬다. 근데 그 차용 증서도 없고, 근데도 갚아줬다는 거예요. 왜? 자기 남편이 파렴치한이 되는 걸 원치 않아서. 근데 박원순이가 약 칠억이 넘는 빚을 이제 남기고 죽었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면 자기는 청렴하게 살았다 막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 가족들이요, 이 칠억이라는 돈을 안 갚겠다고 상속 포기를 한 거예요. 너무 뻔뻔하지 않습니까? 그 와이프는요, 제가 보기에는 일 년마다 뭐 저건 몇 년마다 성형수술을 해가지고 박원순이가 재혼한 줄 알잖아요. 딴 부인인 줄 알잖아요. 실제로 제가 아는 분이 <laughs> 그랬어요. 그리고 이 아들놈은 어? 아버지 사십구 제 지나자마자 어? 검찰에 주, 그 재판에 출석하지 않고 튀어버린 거 아니에요, 외국으로? 그러면서 이 아들은 영국 유학을 팔 년이나 했어요. 이 딸은요, 몽블랑 장학금을 받아갖고 스위스 유학을 했어요.
너무나 온갖 이건 누리고 나서 칠억을 못 갚겠다? 그러면 박원순이한테 돈 꿔준 사람한테 뒤통수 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박원순이도요, 아, 청렴하다 어쩌다 하면서 남의 돈 갖고 청렴한 척 한 거죠. 아니 빚도 안 갚은 놈이 무슨 청렴한 겁니까? 이거는 정말 박원순이가 정말 여직원들 성추행했다는 거 저는 믿는 게, 이렇게 빚도 안 갚고 남의 빚으로 그렇게 뻔뻔스럽게 한 정도면 그 하고도 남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어쨌든 이 문재인이가 이 답장을 보냈는데 하나만한 답장을 보내서 오히려 유족들이 더 큰 상처를 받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또한 이 유족한테 보내는 편지가 이렇게 달랑 에이포 한 장이었는데 이게 타이핑한 거였다는 거예요. 응? 타이핑한 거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문재인이 사인조차 없었다는 겁니다. 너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인 한 번 하는데 몇 초가 걸린다고. 어? 그 정도의 성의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더구나 이 사람은 문재인이가 지가 지켜주지 못해가지고 북한에 끌려가가지고 어? 총, 총살을 당하고 화형까지 했는데 자기로서 정말 친필로 장문의 편지를 써도 우리가 어? 그럴까 말까 하는데, 그래 타이핑한 거를 지가 쓰지도 않은 거겠죠. 밑에서 이렇게 썼겠죠. 자, 문재인에는 왜 그러면 여기다가 사인도 안 했을까요? 사인도 왜 안 했을까요? 네, 그렇죠. 우리 무적의 백만님 말씀대로 연설비서관이 앉아서 썼겠죠. 뭐 앉아서 쓰는 연설비서관이 있고 뭐 서서 담당이 있다고 하는데 이건 앉아서 쓰는 게 했겠죠. 자, 저는 이유를 세 가지로 봅니다, 여러분. 문재인이 사인도 안 한 답장을 보낸 거. 첫째, 성의가 없다. 문재인은 공무원이 그렇게 죽고 뭐 북한하고 이렇게 막 만들고 이러니까 아유, 그래도 뭐 정은이가 나한테 답장이나 그 언급을 하게 되고 이걸로 그 용도지 뭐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 세월호 아이들한테 미안하다, 고맙다, 어? 이거조차도 안 하는 정도의 공무원이니까 너는 제밥대도 어? 뭐 그런데 무성의한 겁니다. 첫째 무성의. 두 번째는 김정은 눈치 보기죠. 정은이가 친서는 안 보냈지만 아, 어쩌고 저쩌고 하고 어, 통지문에다가 한 가락 걸쳤는데 아, 내가 혹시 여기다가 얘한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고 막 사인 문재앙 문재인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면 정은이가 또 삐지면 어떡해. 어? 내가 사모하는 정은이가 삐지면 어떡해. 나 정은이 무서워 무서워. 그치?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정은이의 눈치 보기. 세 번째는 정무 능력의 마비, 정무 능력의 미비라고 볼 수 있죠.
즉 이거를 이퀄 문재인은 약간의 치매 초기다. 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재인은요, 대통령이에요. 우리가 정말 인정은 안 하고 있지만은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의 역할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의 보호죠. 근데 그 역할을 못했어요. 그러면 자기가 적어도 이런 상황, 정말 이건 내가 잘못한 거다. 세월호 같은 경우는 선적을 잘못하고, 뭐 유병언이가 그 이렇게 선적을 무리하게 하도록 뭐 배를 뭐 이렇게 고치고 뭐 이렇게 바꾸고 뭐 이런 일차적인 책임이 유병언한테 있는 거죠. 근데 이 공무원의 총살과 화형은 일차적인 책임이 여러분 문재인에게 있는 겁니다. 왜? 남북 간의 문제였기 때문에. 남북 간의 문제였기 때문에 일차적인 책임이 문재인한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은 무엇이 자기의 책임인지도 모르며 또 이럴 때 자기가 편지를 사인도 안 하고 띡 하고 날리는 게 얼마나 많은 재앙을 불러올지를 모르는 겁니다. 고로 문재인은 치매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참 문재인하고 이렇게 대비되는 지도자 얘기 한 명 하고 싶어요. 천구백팔십이 년에 아르헨티나가 영국령인 포클랜드를 침공을 했어요. 그때 영국의 철혈 총리, 정말 아이언 레이디 대처가 딱 우리의 영토를 침범을 했으니까 우리도 이거를 반격을 하겠다. 이래가지고 아주 아르헨티나를 완전히 초토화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아르헨티나에서는 약 육백팔십 명, 칠백 명의 어, 군인이 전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 쪽에서도 제 기억엔 이백육십팔 명, 이백칠십 명 정도가 전사를 했어요. 영국의 승리였죠. 그리고 대처는 아주 순발력 있게 영토 분쟁이 있어서 결단을 내린 거예요. 저는 진짜 문재인 보면 걱정스럽습니다. 만약에 일본이 도발을 해서 독도에 대해서 침공을 한다면 어떻게 할 건지, 또 뭐 이어도니 뭐니 해가지고 어 맨날 우리 땅이라고 하는 중국이 도발하면 어떻게 할 건지, 러시아는 어떻게 할 건지. 저는 문재인 같으면 아 어떡하지 어, 이러면서 엔에스씨는 나는 참석도 안 하고 어 그 저기 열어봐요 열어봐요 어? 이러면서 손 놓고 있을 겁니다. 왜? 능력이 없고 무능하기 때문에. 그러나 대처는 유능했던 거죠. 근데 대처의 유능함, 또 대처의 이 최고의 빛나는 거는, 대처는 그 당시에 이 포클랜드 전쟁에서 전사한 독일, 그러니까 영국의 이 전사자 가족들에게 친필 선지를, 그러니까 거의 이백육십팔 통이겠죠. 그 편지를 하나하나 자기 친필로 써가지고 보냈습니다. 여러분.
밤을 새면서. 그러면서 대처가 나도 아들을 가진 어머니다. 내 자식을 만약에 잃었다고 생각할 때에 그 여러분의 비통한 심정을 나는 어머니로서, 총리 전에 수상 전에 어머니로서 공감한다. 이렇게 보냈어요. 아주 굉장히 감동적이고 진심이 묻어난 편지였어요. 그래서 이 포클랜드를 통해 갖고 대처는요, 권력의 기반을 훨씬 더 단단하게 다졌을 뿐만 아니라 영국병을 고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웬만한 공영 이런 거 있잖아요. 응? 완전히 앉아갖고 돈만 먹고 맨날 데모만 하고 이러는 공기업들 민영화 쫙 시켜버렸어요. 그 다음에 탄광노조, 그 거센 탄광 딱 폐쇄해버렸어요. 노동조합 그냥 그 간부들 그냥 비리를 해갖고 다 쫓아내버렸어요. 영국병을 고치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라는 것은 위기를 통해서 얼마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으며 위기를 통해서 영국 국민들에게 말하자면 대처는 희망을 준 거죠. 아르헨티나가 침공한 포클랜드를 딱 그냥 지키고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를 무찌름으로써. 그래서 영국에서 그때 이 대처한테 삐딱했던 언론조차도 우리 영국의 희망을 대처가 보여줬다. 그리고 맨날 뭐 노조 파업한 얘기, 뭐 공기업에서 돈 헤쳐먹은 얘기 이런 비리만 보도를 하다가 너무나 희망의 뉴스를 우리로 하여금 보도하게 한 대처에게 고맙다. 아니, 신문에서 이럴 정도였어요. 우리에게 그런 지도자는 언제 나올지 진짜 우리 콩콩님 말씀대로 부러운 리더십입니다.